스윙의 up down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건강하게 예뻐지자 로젠비와 함께하는 1분 레슨 정서빈 프로입니다. 어드레스를 할 때 턱이 이렇게 당겨져서 어드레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당겨져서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백스윙에 올려서 이렇게 당겨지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상체가 빨리 일어나서 스윙에 up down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up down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셔서 턱을 당겨서 당긴 어드레스를 하시는 게 아니라 턱을 약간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볼은 이렇게 바로 본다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내려본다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면 턱이 확실히 이렇게 받쳐지고 있는 느낌이 느껴지실 거거든요. 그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되면 턱의 기준점이 생기기 때문에 축이 확실히 잡히고 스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턱을 당기는 게 아니라 살짝 들어서 약간 내려본다는 느낌으로.